아, 어색해요. <laughs> 면밀하게 어, 뻘쭘해요. <laughs> 그냥 편하게 하면 되죠, 지금.
네, 편하게.
안녕하세요. 제일모빌 장종진 전무입니다. 이렇게 온라인상으로 처음 이제 인사드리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질문 드릴게요.
네.
어, 제일모빌은 언제 생겼나요?
어, 제일모빌은 천구백구십칠 년 시월에 이제 대구에서 제일테크라는 사명으로 이제 특장 차량을 이제 제조하는 업체로 이제 시작을 해서 이천십일 년도에 이제 여기 경기도 안성 일죽에 이제 본사를 설립을 하고 이제 제일모빌이라는 캠핑카 전문 제조회사로 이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제일모빌이 어디 어디에 있나요?
제일모빌은 지금 이제 본사 경기도 안성 일죽, 그리고 이제 경기도 안성 죽산 공장, 제조 공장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천십구 년도에 베트남 법인을 설립하여 이제 제일모빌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국에 이제 경기도 안성 지점, 그리고 이제 전라도 광주 지점, 대구 경북 직영점, 이제 부산 지점, 이렇게 이제 네 개의 그 판매 및 에이에스 센터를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일모빌이 무엇을 하는 업체예요?
어, 제일모빌은 이제 캠핑카 쪽에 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제 캠핑카 제조, 그리고 이제 카고 트레일러, 이베코 백슬리퍼, 그리고 봉고 백슬리퍼라는 이제 차종까지 지금 다양한 이제 캠핑카 종류 및 카라반을 지금 제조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만드나요? 차별화.
어, 제일모빌은 이제 베트남 법인을 설립을 해서 이제 베트남에서 에프알피 가구를 이제 제조 생산을 해서 국내 이제 경기도 안성 죽산 공장에서 이제 차량을 대량으로 저희가 지금 제조를 하고 있고요. 지금 국내에서는 가장 큰 규모로 해서 이제 월 생산 대수가 약 삼십 대 선 정도 지금 제조를 하고 있는 아주 큰 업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큰 업체 제일모빌 왜, 왜 하게 됐는지.
어, 제일모빌의 시작은 이제 저희 사장님 대표님께서 이제, 어, 특장 차량을 하시면서 이제 사십오 인승 버스를 또 만들어 보시면서 캠핑에 대해서 이제 눈을 뜨시게 되셨고요. 사십오 인승 버스 캠핑카가 이제 시작이 되어 캠핑카에 대한 이제 뭐 개발, 개발과 이제 국내 캠핑카 업계의 이제 발전을 위해서 이제 이렇게 지금까지 노력해 오시면서 캠핑카 일을 하시, 그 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제일모빌 어떻게 향후 계획이 어떻게 되나요?
제일모빌은 지금, 어, 봉고 기반의 이제 드림스페이스 라인을 지금 구축을 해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베코 기반의 이제 acier 칠구공 에스, 칠구공 알, 그리고 이번 삼월 사일 전시회 때 선보일 이제 이베코 acier 구백 모델까지 이제 라인업을 지금 갖출 예정입니다.
잘라서 지점들 소개.
저희 지금 운영되고 있는 지점은 안성 지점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어, 올해 이제 유월, 칠월경에 이제 여기 본사 전시장에서 한 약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이제 그 안성 지점에서 새로운 공장을 오픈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에 삼월 이일부터 오픈할 이제 대구 경북 지점은 이제 저희가 직영점으로 운영을 합니다. 제일모빌 본사에서 직접 이제 공장을 이제 매입을 해서 이제 제일모빌에서 십 년 이상 근무한 전문 엔지니어를 주축으로 하여 대구 경북 지역 고객분들에게 이제 차량을 보실 수 있도록 이제 지금 세팅 중에 있고요. 그리고 부산 지점은 이제 이전 대리점에서 지점장으로 하셨던 우리 부산 지점장 이제 서정수 지점장님께서 그대로 이제 운영을 할 계획에 있습니다. 그래서 대구 경북 지점과 부산 지점은 새롭게 오픈하는 만큼 이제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전라도 광주, 광주 분들도 요즘 이제 캠핑카에 대한 관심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전라도 광주 지점에서도 계약이 이제 많이 되고 있으니까 전라도 광주 지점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기 찾아오신 손님들, 고객님들에게 한마디.
어, 제일모빌은 국내에서 가장 많은 차량의 라인업을 지금 갖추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 전시장이나 각 지점에 방문을 해주시면 봉고 기반의 드림스페이스 U 플러스 알파, 그리고 드림스페이스 R 플러스 알파까지 봉고 기반의 차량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베코 기반의 acier 시리즈, acier 칠구공 에스, 이베코 acier 칠구공 알 버전, 그리고 삼월 사일 킨텍스 이제 캠핑의 피크닉 전시에서 이제 론칭할 구백 모델까지 이번 전시회 때 마감은 좀 부족할 수 있지만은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오버랜드 칸 쌍용이 정상화 됐을 때는 저희가 이제 쌍용하고 협업을 해서 이제 또 올해 이천이십일 년 시장을 사륜구동 캠핑카를 또 이끌어 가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다양한 차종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일모빌 전국 각 네 개 지점 많은 방문 부탁드리고요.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